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트롯 중심 미스터트롯 아이돌부 남 아이돌부는 모두 열 팀입니다. 지가 폭발적입니다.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눈빛을 안 보셨나 보죠?
안 그래도 그래서 아까도, 아까도. 김수진 선배 걸 자기가 눌렀, 눌렀었단 말이야.
대박 대박.
어머, 야, 잘생겼다. 너무 잘생겼다.
이, 이 조가 보통 조 아니다.
아이돌부 경연자들 가운데 첫 번째 됐습니다.
준수 간다 준수.
네네네. 자, 이번 경연자 황윤성 씨입니다.
This is Checkboy.
화이팅! 화이팅!
몇 살이 왜 이렇게 애기같이 보이지? 스물네 살인데?
안녕하십니까. 로미오란 그룹에서 메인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스물네 살 황윤성이라고 합니다. 웃음 반 감동 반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좋아 좋아. 어디가 어디가.
아이돌 아이돌은 다르네. 보여드릴게요.
진짜 내 모습을 누구보다 너를 원해.
제가 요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분의 사랑이 아닐까. 얘들아 많이 사랑한다.
일단 데뷔만 하면 끝인 줄 알았거든요. 그거랑은 너무 달랐죠. 방송 한번 나오기도 되게 힘들었었고 회사에서도 이제 더 이상 앨범을 못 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었고 되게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 저의 뭐 십 대에서 이십 대를 어떻게 보면 바쳤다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없어져 버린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나는 이 길이 아니구나. 방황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
빛나는 소년 소녀를 구하라. 황윤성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뭘 어떡하면 넌 내 맘 알겠니?
만약에 미스터트롯에서 잘 된다면 제 인생에 있어서 좀 큰 반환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죽기 살기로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오.
어머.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역시 달라, 역시 달라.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들 못 오는 사람아.
자, 좋아. 하이, 하이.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Let me hear you. Hear you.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윤성이 잘한다. 윤성이 잘한다.
네, 자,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네, 자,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올하트!
마지막에 극적으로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자, 노래 마지막에 마지막에 극적으로 열세 개의 하트가 모두 들어왔습니다.
올하트야! 윤성아, 올하트야!
황윤성 씨는 바로 본선에 진출합니다.
윤성아, 울지 마!
아, 즉시 합격입니다. 마지막에 극적으로 열한 개의 하트에서 열세 개로 바로 예, 하트가 들어오면서.
감사합니다.
아, 눈물 나와.
어머, 감동이야.
됐어, 됐어.
자, 정말 열심히 한 예, 노력의 흔적이 보이는데요.
지금 우는 이유가 뭐 힘들어서 그래요? 왜, 왜 우는 거예요, 자꾸?
그냥 여태까지 이제 제가 어, 미스터 트롯이란 방송을 준비하면서 되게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에 대한 진짜 노력하면 안 되는 게 없구나라는 걸 오늘 깨달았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어, 진해성 씨의 사랑 반 눈물 반이 굉장히 기교도 많고 진해성 씨 자체가 트로트를 잘하는 친구라서 이 노래를 선곡을 했길래 어, 굉장히 어려울 텐데 걱정을 하면서 봤는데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강점을 살리도록 편곡을 해서 저렇게 춤추면서 저렇게 꺾어내는 거 쉽지 않아요. 예.
사랑 반 눈물 반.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제가 본 중에는 일 등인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일 등이다.
그렇습니까? 네. 아, 현재까지 일 등인 것 같다.
오,
제, 얘, 얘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비티에스처럼 세계적으로 뻗쳐 나갔으면 좋겠어, 나.
세계적인 트롯 그룹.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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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있잖아, 이렇게.
예, 예.
제, 제, 얘. 지금 올하트 받은 셋 있잖아요.
네.
예, 예.
저런 상황이라면 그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만큼.
어.
야, 월드스타.
세계적인 가수가 될 수 있다.
쇼맨십, 춤. 근데 그 와중에 역시 흔들리지 않는 라이브.
네.
확실히 아이돌은 다르다.
어.
느꼈어요.
아, 황윤성 씨는 올하트로 본선에 직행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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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뭐야,
어, 김세현, 김세현, 김세현.
뭐야, 시아준수 나왔어.
진짜?
씨 또 출발합니다.
자, 준수.
김준수 마스터.
어, 반가워.
자, 앞에서 올하트가 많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최고령자 마스터 오디션이 끝났습니다. 올하트가 네 팀입니다. 추가 추가 합격자 수는
최정훈 씨.
최.